조합원을 호구로 보는 현대건설. 시월 십칠일 오후 서울시청의 현대건설, 현대산업개발, 서울시 공동주택과 및 공공재산과 삼, 사차 대표, 조합의 법무사, 법인 우영이 모였습니다. 모인 이유는 삼, 사차 토지와 관련된 현대건설과 서울시의 입장을 듣기 위한 자리. 이날 서울시는 그동안 홍보와는 달리 삼, 사차가 소송을 통해 승소해야 서울시의 땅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즉 그동안 서울시에서 토지를 조합에 무상으로 넘겨줄 것이라 확신하던 조합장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조합원을 대상으로 거짓말을 한 것이 명백히 드러난 것입니다. 당시 그 자리에 함께 있던 현대건설의 답변은 더욱 가관입니다. 최정필 변호사가 받아낸 법원의 화해 권고에 응하지 않고 이의 신청을 할 것이며 시공사 입찰 시에 입찰 카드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뻔뻔하게 주장한 것입니다. 이러다 시공사 입찰 전에 일심 판결이라도 나면 삼, 사차는 물론 전 조합원들의 불구대천 원수가 될 것이라는 점은 생각하지도 않고 조합원들을 협박하여 수주하기 위한 전략으로 사용하겠다는 것이죠. 더 웃기는 것은 조합 측 법무사법인입니다. 왜 최정필 변호사처럼 삼, 사차를 위해 소송을 하지 않느냐고 삼, 사차 대표가 물었더니 아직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서 분양 평형이 결정되는 이천이십칠 년쯤 예상되는 사업 시행인가가 나와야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는 황당한 답변을 했습니다. 이미 그때는 조합원 자산평가가 다 끝난 뒤인데 누구를 상대로 어떤 소송을 한다는 것인지, 그리고 그따위 소송을 하려고 육십억 원을 조합원 주머니에서 털어내려 하는 것인지 도무지 납득이 가질 않습니다. 결국 조합장의 주장과는 정반대로 토지를 되찾기 위해서는 소송을 해야 한다는 결론이지만 현재 삼, 사차는 이미 현대건설 상대로 화해 권고를 얻어낸 최정필 변호사 이외에는 어떠한 대안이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즉 삼, 사차가 가구당 단돈 오만 원만 내고 최정필 변호사의 소송에 많이 참여할수록 신속하게 땅을 찾아올 수 있다는 결론이며 원 플러스 원으로 품질이 아닌 토지를 볼모로 조합원을 협박하겠다는 현대건설의 수작을 사전에 발로 차버릴 수 있는 추가 선물까지 주어지게 됩니다. 삼, 사차를 위하는 척하고 조합공금 육십억 원을 빼먹으려는 국리 외에는 어떠한 소송 준비도 하고 있지 않은 현 조합. 삼, 사차 조합원 모두는 신속하게 최정필 변호사의 소송에 참여하여 우리의 피 같은 돈 육십억 원을 조합에서 빼먹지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